안녕하세요. 저는 솔동물의료센터의 외과원장 윤대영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지금 이 공간은 기존에 봐왔던 진료실이 아니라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처치실 공간입니다. 아이에게 좀 더 쾌적한 환경, 좋은 환경, 진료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리뉴얼을 했습니다. 오늘은 더 쾌적해진 솔동물의료센터의 진료 공간을 확인을 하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치료를 받고 검사를 받는지 오늘 가감없이 촬영해서 보호자분들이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도착하시면 가장 먼저 접수와 함께 초진카드를 작성하시게 되는데, 혹시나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들과 다른 식습관이나 배변 상태 또는 현재의 증상이 특이한 점이 있다면 기록을 다 해주시는 게 저희가 진료를 꼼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시는 경우에는 우리 아이 금식해야 되나요? 하고 먼저 센스 있게 물어봐 주시면 진료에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접수가 끝나시고 대기실에서 기다려 주시면은 진료실에서의 일 차 상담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때 보호자분이 써주신 초진카드와 추가로 말씀해 주시는 설명을 듣고 꼭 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 먼저 해야 되는 검사가 무엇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진료실에서의 상담이 끝나면은 아이들을 데리고 검사와 처치를 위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사실 여기 처치실부터는 보호자분들이 들어오실 수 없는 공간이라서 우리 아이가 안에서 무엇 하고 있는지, 어디에서 기다리고 있는지, 어떤 처치를 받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 이 영상에서 모든 걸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공간이 이제 우리 아이가 뒤에서 치료를 받는 처치실 공간입니다. 지금 제 왼편에 보시는 이 공간이 임상병리, 혈액검사하는 기기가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 우리 아이를 채혈을 해서 바로 뒤로 돌면은 혈액검사 장비가 있습니다. 백혈구나 적혈구, 혈소판 등을, 특히나 빈혈 이런 것들을 보는 검사기계고요. 이거는 이제 전해질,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전해질 밸런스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나트륨이나 칼륨, 포타슘, 그리고 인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보는 거고, 옆에 있는 거는 사람들에게 익숙한 우리 갑상선 기능 아니면 부신 기능, 그런 호르몬을 체크하는 기계고요. 얘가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계 중에 하나인 케미스트리 검사 기계인데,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간 수치 또는 콩팥 수치, 뭐 혈당 이런 것들을 검사하는 기계입니다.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은 그런 장비인데요. 이런 장비들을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검사를 못 받게 되는 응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업 장비로 하나 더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위에 또 많은 검사기계들이 있는데, 항체가 검사를 하는 경우, 그리고 염증 수치, 췌장염 수치 이런 것들을 보는 경우 다양한 혈액 검사 기계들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제 중환자들이나 이런 애들이 와도 이런 검사들을 바탕으로 좀 더 정밀하고 세심하게 관찰하고 진단 내려서 치료를 좀 더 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뒷공간은 이제 우리 아이들이 격리되어 있는 격리실과 대형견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기본적으로 다 아픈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아픈 아이들이 혹시나 전염병까지 걸리게 되면은 사고가 날 수 있고 아이가 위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공간을 완전히 분리해서 좀 먼 곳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격리실 공간에서는 우리가 말하는 뭐 파보나 아니면은 코로나 뭐 이런 등의 전염병이 걸리게 되면 이쪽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아이를 데려와서 혈액검사나 영상검사, 엑스레이나 초음파, 씨티 검사를 하고 나면은 저희가 이 공간에서 먼저 이렇게 혈액검사 결과를 미리 확인하고요. 엑스레이 결과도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됩니다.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미리 치료 계획을 어떻게 세울지를 먼저 고민을 하고, 준비가 되면은 다시 보호자분과 같이 우리 아이가 어디가 아픈지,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설명이 끝난 이후에는 약을 언제 먹여야 되는지, 어떻게 먹여야 되는지, 그리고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집에 가시기 전에 다시 언제 진료를 받아야 되는지 예약 스케줄까지 확인하시게 되면 진료의 마무리가 됩니다. 보호자분들 불안한 마음이 해소가 되셨나요? 진료실 안에서의 공간은 보호자분들이 어느 정도 익숙하시지만 아이를 데려와서 안쪽에서 처치하는 공간에서는 많이 불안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어떻게 아이를 데리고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보호자분들이 많이 이해하시고 앞으로는 불안한 마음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앞으로도 이렇게 리뉴얼된 공간에서 아이 세심하게 치료를 계속 이어나갈 거고요. 아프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보호자분들이 아이가 아프다면 저희 솔동물의료센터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